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이고요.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자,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상황을 보시면 예, 상단선보다는 높은 위치에 있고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매수해야 될 이유는 없지만 어쨌든 전고점을 넘은 상태라서 예, 홀딩 해볼지 말지 여부를 결정을 하셔야 되죠. 다음 달을 일단 생각해 보시면 예, 고점을 넘기에 좀 더 유리하고 저점을 지키는데도 다분히 유리한 상태라서 지금은 이 가격대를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기서 신규 매수하는 건 좀 어려워 보여도 뭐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예, 홀딩 해볼 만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다음 달을 한번 보면 예, 아직도 하단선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예, 지금 상태라면 상단선의 위치가 한 칠천오백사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니까 음, 보유자 입장에서는 예, 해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주봉은 여기가 하단선이죠. 그래서 딱 매수가에서 놀고 있는 상태예요. 그 아래에 있던 가격은 다 감아 올렸고 그렇다고 예, 올라가지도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어쨌든 버티면 나쁘지 않겠죠. 다음 주의 환경을 보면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현재 가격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육천육백만 원 이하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요. 오늘 크게 오르지 않는다 그러면 바로 위에 상단선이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라서 어쨌든 매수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육천육백만 원에서 예, 이번 주 저가 사이 공간이 매수해야 될 영역으로 보이고요. 만약에 이번 주에 저점이 무너진다 그러면 이제 월봉이 윗꼬리를 그리는 형국이 되는 거니까 예, 공격적으로 매수 전략에 나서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신다면 이번 주 저가는 붕괴되지 않아야 되고, 다음에 현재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육천오백구십만 원대 이하로 접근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.
예, 오늘은 뭐 박스권에 갇혀 있으니까 특별하게 할 이야기는 없고요. 어, 일봉은 일단 손절선이 없죠. 예, 일봉은 손절선이 없기 때문에 홀딩 하시겠다 그러면은 매수할 수 있고요. 홀딩하지 않겠다 라고 본다면, 예, 일단 이제 이번 주는 이대로 마감을 하고 다음 주 시작했을 때 하단선의 위치와 이번 달 저가 사이의 가격대를 보시고, 예, 매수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예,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